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내일은요, 두근두근 디어유가 상장을 합니다. 비트나인도 동시 상장이죠. 두 종목 최종 배정 현황 한꺼번에 한번 챙겨보도록 할게요. 우선 디어유의 우리 사조 청약 결과는 좀 미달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100% 청약률을 기록해줬더라고요. 1인당 청약 금액이 단순 계산하면 2.4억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요, 일진하이솔루스가 1인당 신청 금액이 7천만 원 정도였거든요. 훨씬 좋은 결과를 기록해 준 거죠. 의미 있게 받아들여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넘어가서 기관들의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보셔도요. 네, 배정 전에 37.46%로 이미 높았는데 최종적으로 83.51%까지 올라갔습니다. 매우 높은 수치죠. 게다가 6개월 확약 비중이 보시면 42.89%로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3개월 비중도 27.23%나 되고요. 그래서 와, 의무보유 확약 비율 너무하죠? 좋았다. 예. 그리고 최종적으로 보시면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배정받은 총 수량 대비해서 확약이 신청된 비율은 89.36%나 되고요. 외국 기관 투자자들의 확약 비율도 38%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확약 비율이 올해 들어서 세 번째로 높은 수준을 기록하게 됐어요. 1위가 SK바이오사이언스, 2위가 엔캠, 3위가 바로 디어유가 됐네요. 그러면 최종 확약 비율 적용을 해서 유통 가능한 비율 얼마나 줄어들었을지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네, 기존의 25.72%, 애초에 조금 낮은 편에 속했는데요. 확약 비율 83%대를 적용을 해줬더니 무려 17.51%까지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20% 미만으로 내려간 거 오랜만이네요. 좋네요. 네, 그리고 금액으로 계산하면 918억 원 정도가 됩니다. 기존 주주의 비율은 11.80% 있어요. 그래서 우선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들의 보유 주식 수를 비율로 한번 따져서 보시면요. 기존 주주의 비율이 67.37%로 가장 높고요. 기관들 물량은 대부분 묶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됐네요. 그 다음에 일반 청약자들이 23.38%로 그 다음을 차지합니다. 그렇다면 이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기존 주주는 정체가 누구일까? 보시면 벤처금융도 있고요. 주관사인 한국투자증권이 미리 보유하고 있던 주식도 조금 있고요. 그리고 1% 이상 주주들이 꽤 많네요. 6% 정도. 소액 주주도 3.35% 정도. 근데 아마 기존 주주들도요, 디어유의 이런 분위기를 충분히 읽고 있을 테니까 급하게 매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좋은 성과 만들고 좋은 가격에 팔고자 다 같이 좀 합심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시장에 출하될 수 있는 주식이요. 전환사채가 있기는 해요. 보통주 22만 5,936주로 전환이 가능한데요. 상장 후 1개월까지는 보호예수가 약속이 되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고요. 근데 파는 건 1개월 뒤에 가능하지만 상장 직후에 보통주로 미리 전환은 해둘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주의 수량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 체크를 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전환 상한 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1개월 뒤, 6개월 뒤부터 매각이 가능하기는 한데 상장 후에 바로 보통주로 미리 전환을 해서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160만 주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네, 근데 뭐 이 부분이 상장일부터 굉장한 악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무튼 디어유의 확약 비율이 매우 의미 있는 수준으로 높게 나왔기 때문에요. 그런 종목들하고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요. 확약 비율뿐 아니라 유통 비율도 낮은 편에 속하고요. 기존 주주 비율이 0%가 아니라서 아쉽기는 하지만 11.8%면 요 중에서는 그래도 낮은 편에 속하고요. 유통 가능 금액은 918억 원, 적지는 않은데 일진하이솔루스는 1679억 원임에도 불구하고 따상이 가능했었던 것을 생각하면 문제가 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모가 26,000원도요. valuation을 떠나서 우선은 절대적인 가격 측면에서는 큰 부담이 없는 수준이고요. 네, 그래서 조건들이 비교적 다 좋은 편이죠. 그리고 RBW 분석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요즘에 엔터주가 훨훨 날고 있어요. 게다가 오늘은 또 메타버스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매우 좋더라고요. 뉴욕 증시에 상장돼 있는 대표 메타버스 관련주 로블록스가 시간에 35% 급등세를 보여준 영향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부분들도 디어유 상장일 성과에 좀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 우리 사주 청약률 100%, 1인당 평균 청약 금액 굉장히 높은 수준, 그리고 최종 확약 비율 올해 들어서 세 번째로 높고 유통 가능 물량도 20% 미만 17.51%, 기존 주주가 11.80%가 존재하지만 아마 다 같은 마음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전환사채와 전환상한 우선주, 보호예수로 묶일 테지만 상장 후에 주식수가 늘어날 위험은 있다는 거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엔터하고 지금 메타버스 분위기까지 너무 좋아서 따상의 가능성까지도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3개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된 종목인데 요거는 아마도 쓸 일이 없을 것 같죠? 의미는 없겠고요. 비트나인하고 상장일이 겹치는 게 좀 변수인데 과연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 지금부터 그러면 비트나인의 최종 배정 현황을 같이 보시죠. 네, 마찬가지 우리 사주 청약률은 100%를 기록해줬어요. 1인당 청약 금액이 0.17억 원.
1,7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2.4억하고 비교하면 크게 의미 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래도 100% 네, 좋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의 최종 확약 비율은 사실 생각 외로 엄청 높아졌더라고요. 수요 예측 때 5.97%였는데 배정 후에 31.53%까지 올려서 잡아줬습니다. 와, 거의 5배? 예, 디어유하고 동시상장이라 조금 신경을 써서 배정을 한 건지 아무튼 꽤 높게 배정을 해줬네요. 네, 6개월 확약 수량은 없고요. 3개월 비중이 그나마 가장 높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의 비트나인은 유통 물량이 조금 단점이었어요. 41.86%나 됐고 그중에 기존 주주의 비율이 22.44%로 또 높았거든요. 근데 확약 비율을 적용했더니 37.31%까지 내려오기는 했고요. 그럼에도 40%에 가까워서 여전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금액으로 계산하면 425억 원 정도가 되고요. 그래도 금액적으로는 큰 부담이 없는데 단독 상장이라면 좋았을 것을 디어유랑 겹쳐서 성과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 비율을 보시면 여기도 기존 주주의 비율이 60.15%로 가장 높네요. 그 다음에 국내 기관 23.40%. 두 주체 모두 상장일 초반부터 차익 실현에 나서고자 한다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비트나인의 기존 주주는 누구일까? 보니까 기타 주주, 우리사주 조합, 그리고 소액주주, 공모주주가 있는데 여기서 기타 주주는 주로 재무적 투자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분들이 12.34%를 차지하는데 다행히요. 일부 지분은 자발적인 보호예수를 약속한 상황이에요. 나머지 일부분이 유통이 가능한 거고요. 이런 경우에 상장일의 매도 가능성이 좀 낮다고 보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는 어쨌든 재무적 투자자들은 수익을 내고 빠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보호예수가 걸려있지 않은 물량에 대해서는 일부 수익 실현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반대라면 당연히 좋은 거고요. 그리고 소액주주 중에서는 한국산업은행, 기술보증기금, 중소기업은행이 속해 있는데요. 이들도 마찬가지. 일부는 자발적인 보호예수를 확약했거든요. 상장일에 바로 매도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는 하겠습니다. 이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6.66% 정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리 사주 청약률은 100%, 큰 의미를 부여할 정도는 아니고요. 최종 확약 비율은 31.53%, 높여서 잡아줬다. 다행이다. 그래서 최종 유통 가능 비율은 37.31%, 기존 주주 비율이 22.44%로 높다 보니까 크게 낮추지는 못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재무적 투자자나 산은, 기술보증 등이 상장일에 바로 매도하지 않는다면 수급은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전환사채, 전환상환 우선주 없고요. 주식 매수 선택권은 바로 행사 가능한 물량이 없기 때문에 당장의 위험 요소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비트나인은 참고용으로 제가 이론적인 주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회사 측이 제시했던 비교 기업을 그대로 활용을 했고요. 오늘 주가 기준으로 PER을 계산하면 엑셈은 18.4배, 위세아이텍은 24.77배 정도가 됩니다. 평균은 21.59배고요. 그래서 비트나인의 2023년 예상 순이익을 20% 할인율로 땡겨온 71억 원을 적용을 했고요. 요것도 투자 설명서 그대로를 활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추정치를 제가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네, 그러면 주당 평가가액이 14,800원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공모가 대비해서 35% 정도 플러스로 나오는데 요것보다는 결과가 조금 더 좋기를 바라야겠죠. 그래도 따는 한번 가보자. <laughs> 아니면 그래도 50% 이상은 노려보자. 얘기했다시피 디어유와 경쟁을 하기 때문에요. 거의 대부분의 지표들이 디어유의 압승이거든요. 그렇다면 자금은 아무래도 디어유 쪽에 몰릴 확률이 높겠고요. 비트나인은 장 초반에 상황을 잘 살피고 빨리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 중에서요. 지표들이 매우 안 좋았던 종목들은 제외했고요. 선별된 종목들의 상장일 최고가 수익률과 최고가를 달성했던 시간을 적어뒀어요. 보시면 YM텍을 제외하고는요. 거의 장 극초반에 최고가를 찍고 그 뒤에 흘러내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장 초반에 9시 5분 전에 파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도 확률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참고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다들 활짝 웃는 얼굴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